안녕하세요, 벨로퍼입니다. 오늘은 트라이폴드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트라이폴드는 접이식과 같은 계열이지만 접이식 자전거는 두 번 접히지만 트라이폴드는 세 번 접힌다고 해서 트라이폴드라는 이름의 제품입니다. 우선 앞에 보이시는 다양한 컬러들이 있습니다. 사바 자전거에서 나온 레몬이라는 제품입니다. 한번 색상 가까이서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 녹색, 그리고 실버, 아이보리 이 세 가지의 색상은 레몬 데일리 구 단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블랙, 티탄 실버, 그린, 녹색이라고도 하고 그린이라고 하는 제품, 이 세 가지는 레몬 데일리 에스이 버전입니다. 차이점이 뭐냐면은 가격이 에스이가 더 고급 사양이라 가격이 좀 높고요. 구 단은 가장 저렴합니다. 저렴하지만 무게가 조금 무겁고 부품, 변속기 이런 부분이 좀 저렴한 부품을 썼습니다. 지금 보이면, 지금 보는 제품, 접혀진 제품이 레몬 데일리 에스이 칠 단입니다. 지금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트라이폴드 제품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한 요새 성장 발육이 빨라서 오, 육 학년 빠른 친구들은 뭐 삼, 사 학년도 탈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노약자분들 팔, 구십 대 나이 많은 연세 지긋하신 분들도 탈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매장 방문하신 분 중에 가장 고령이 구십 대 분이 있으셨어요. 네. 거동이 불편하셔서 지팡이를 짚고 다니셨는데 이 트라이폴드를 타고 다니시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다, 걷는 것보다 더 편하다, 그래서 트라이폴드를 타신다고 하셨어요. 그분이 뭐 이 레몬 이 제품을 타시는 건 아니었는데 브롬톤을 타시는 분이시지만 걷는 것보다 자전거를 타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용 범위가 넓습니다. 지금 접이식이라 버스, 지하철, 그리고 케이티엑스, 그리고 뭐 그냥 자동차에 연계하기 좋습니다. 제품이 가벼워서 지금 이렇게 접어놨을 때 안장만 들고 버스, 지하철 이런 타도 무리가 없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이 제품은 도난에 걱정이 덜한 제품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핸드폰이나 노트북 같은 거를 카페, 테이블에 놔두고 가도 누가 훔쳐가지 않는 그런 아주 좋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런 자전거를 놓고 갔다 그러면 도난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책상 옆이라든가 아니면 커피숍 들어갔을 때 도서관 이런 데 들어가셔서 접어서 바로 옆에 놓고 있으면은 걱정 없이 불안하지 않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제품들 이제 자전거가 있으신 분들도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저희 매장에 뭐 엠티비, 로드 자전거, 전기자전거 타신 분도 세컨 자전거로도 많이 구매하십니다. 오늘 비가 왔는데도 오늘도 한 대 구매하셨는데 그분은 이제 처음 구매하신 분이셨습니다. 레몬데일리 에스이 칠 단과 레몬데일리 구 단에 대해서 차이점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에스이 칠 단 이게 조금 더 고급형이고요. P형 변속기, 그러니까 이 트라이폴드 전용 변속기를 사용해서 이 리어 폭이 좁고 접었을 때 더 자연스럽고 변속했을 때도 훨씬 정확하고 빠른 변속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레몬데일리 구 단보다 더 가볍습니다. 한 영 점 이 킬로그램 차이 나는데 그것도 무시 못하죠. 네, 레몬데일리 구 단은 구 단 변속기를 사용해서 이 리어 폭, 옆에 폭이 좀 넓어서 접었을 때 좀 더 넓습니다. 그리고 레몬데일리 에스이 칠 단보다 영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더 무겁습니다. 레몬데일리 칠 단 그린 색상 접혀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접어서 놨을 때는 들기도 편하고, 들었을 때 보시면은 이제 이게 고급형이라 안장 밑에 보시면은 딱 손잡이 잘 잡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보통 일반 안장은 여기가 밋밋한데 이 레몬데일리 에스이 버전은 딱 손 잡기 편하게 홈이 나 있어서 딱 잡기 좋은 그립감의 안장입니다. 그래서 잡고 이렇게 드셔도 안 풀립니다. 자, 한번 펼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핸들을 펼치고 그 다음에 레버를 돌려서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안장을 펼쳐주세요. 안장을 쭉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앞바퀴, 앞바퀴를 살짝 들어서 앞으로 놓고 잠가주세요. 레버를 돌려서 앞에 결합해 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장을 들어서 이렇게 펼쳐줍니다. 지금 잘 펼쳐지가 않을 때는, 자, 이렇게 있을 때 잘 안 펼쳐질 때는 이렇게 들어서 발로 살살 밀어서 이렇게 펼치면은 정확하게 체결이 됩니다. 접는 거는 반대로 접을 때는 이 레바, 이 레바를 누르면서 들어 올리시면은 이렇게 접힙니다. 그리고 프레임, 프레임에 레바를 돌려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핸들, 핸들 쪽 레바를 돌려서 여기 보시면 이 땅콩이라고 생긴 부분이 있어요. 핸들 포스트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결합하게 딱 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장을 쭉 내려주시면은 완벽하게 접혀진 모습입니다. 이렇게 접어 놓고 이렇게 도서관이나 그리고 뭐 사무실, 뭐 커피숍에 놔두셔도 되고, 그리고 만약에 집에 보관하고 싶다, 집 안에 가지고 보관하고 싶을 때는 이런 가방이 있습니다. 이런 트라이폴드 전용 가방인데 여기다가 딱 넣고 이 버클을 체결해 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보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자동차 뒷부분에 이런 가방을 설치해 놓고 한 두 대, 세 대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집 안에 소파 옆에다가 놔두시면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고급진 느낌의 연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트라이폴드 제품들은 다양한 가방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런 하드 케이스, 그리고 간단하게 앞에 할 수 있는 가방, 이런 가방류들이 엄청 많습니다. 보시면 색깔도 다양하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 이런 제품은 스탠백이라고 합니다. 스탠백이라고 여기다가 물통을 넣고 앞쪽에는 이제 핸드폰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셔도 되고, 위치는 개인의 선호도, 기호도에 따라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탠백이 있다고 접는데 큰 영향은 없습니다. 아주 편하게 잘 접히고 여기다가 뭐 어떤 물통 같은 걸 넣어도 떨어지는 않습니다. 아, 물통 같은 걸 넣을 때 접었을 때는 빼야 되는데 이 상태로는 웬만해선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트라이폴드 제품을 사시는 분들은 이런 스탠백은 필수 제품이고, 앞에 캐리어 블록이라고 해서 네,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캐리어 블록이 기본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예, 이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 벌어지고 놓으면은 장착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가방을, 가방을 바로 이렇게 예, 끼면은 바로 끝납니다. 뺄 때는 레버를 눌러서 바로 빼주시고 일 초 컷입니다. 일 초면은 뺐다 꼈다 가능하니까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저희 매장에는 이렇게 다양한 제품의 색상을 항상 보유하고 있고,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가방들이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언제든지 저희 사이트에서 보신 가방 말씀해 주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라이폴드 레몬 데일리 에스이 칠 단 구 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이런 액세서리들이 있고, 이 제품 가격과 구성 그리고 스펙 저희 설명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정확하게 제품과 스펙 보시고 싶으면 거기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달려놓은 가방들은 저희가 실제로 다 판매하고 있는 가방이니까 가방도 니올 가방 그리고 스탠백 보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색상과 원하시는 가격대에 맞춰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몬 데일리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알찬 제품 꾸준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